자기 무지개 빨리 소원 빌어. 이번에 왠지 느낌 좋지 않아?
낫또 덮밥. 완전 고단백 메뉴로. 맞다. 아보카도. 아보카도 넣어야 되는데. 엄청 건강한 맛이네. 달걀, 김 이게 너무 잘 어울리네.
어머니 너무 네, 사진 너무 네, 밀치시죠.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금이어서 우는 거야 지금. 왜 저래? 역시 돈이 최고야.
줘 돈.
축하드립니다.
어머, 뭐야 이게.
빨리 두 개 이렇게 들고 사진 찍어.
아우, 눈물 난다. 자.
내가 들어줄게.
Don't forget.
아니, 아까 안 한다며.
그리고 아까 소리 크게.
아니, 니네들 워낙 못할 것 같아. 근데 이제 심부름이 생기네.
아, 진짜 웃겨.
I keep telling myself to remember and love that used to be.
중요한 내용이 그냥 다 나와.
시작해 안녕하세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그냥 안녕하세요. 혼자 하시고. <laughs> 만나요는 잘 맞춰볼게요.
같이 하자며.
네, 우리나라 최초의 토기인, 우리나라 최초의 신석기 토기인 고산리 식토기와 함께 준비해 봤습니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가 낫지 않나?
아, 뭐라고? 통일합첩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러면 잠깐만. 우리나라 최초의.
근데 그거는 제일 마지막에.
아, 감상하는 거.
왜냐면은 준비했다, 감상했으면 좋겠다, 언제 만나자.
잘
아,
역시 정리맨 김예리. <laughs> 멋지다.
역시, 역시.
아, 풀어야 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하는 거 아니야?
같이?
잠깐만. 안녕하세요만 같이.
국립제주박물관에서
만나요.
아, 못 보겠는데?
맛있겠다.
이게 어때, 괜찮으냐?
응.
뭐.
노른자를. 고기 반. 와사비 살짝 해서 먹으면. 그냥. 오늘 피검사 받기로 해가지고 임테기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단호박 한 줄로 나온 거예요. 근데 단호박 한 줄을 지금 너무 오랜 기간 동안 거의 매달 보다 보니까 이번에는 진짜 막 확 짜증나는 거예요. 오늘 약간 포기한 마음으로 피검사 하러 가기도 싫고 병원 전화도 받기 싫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막 전화 와서 피검사 수치가 좀 착상이 된 걸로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수치가 높은 편은 아니라서 일단 착상 유지되게끔 하는 약이랑 배에 놓는 그 주사도 계속 맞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2차 피검사를 또 해봐야 된대요. 뭔가 희망 고문 같기도 하고 좀 모르겠다. 우리 아들 왔죠? 왔어요. 아, 응아 잘했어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 가자, 가자, 가자. 응아 잘했죠? 잘했죠? 아, 신났어? 가자. 가자. 누나랑 카페 왔어요. 아, 가자.
아, 귀여워. 그래. 그건 누나 거. 그건 누나 거. 호두야, 뭘 그렇게 봐? 재밌어?
빨리 환영해줘야지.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시원하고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고사 하기 전에 손대면 안 돼, 영원아.
아니 근데 이거 조청 안에 꿀도 있는데 꿀이랑 먹을까?
대박을 기원하며.
저기요. 저기 큰 차를 세웠어요.
소망을 지금 가렸다고.
자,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뭔가 약간 무당지고.
성공하면 우리 잊지 마.
사장님, 대박 나세요.
열어보세요, 한번.
진짜.
열어봐, 열어봐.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들숨의 신규 등록, 날숨의 연장 등록, 서영원 대박 나자.
이거 뭐야? 이 안에 뭐야?
만년필?
나 너무 놀라가지고.
왜?
갑자기 나와가지고.
과일빙수. 누나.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거.
마음에 들어?
남자라면 좋아할 만한 거.
그치.
이거 소름 돋았어. 내가 만년필 내가 이거 사고 싶어서 다이소에서 막 살라고 했었거든.
아, 진짜?
이선희한테 말했었어. 이거 사고 있잖아.
맞아.
되게
오.
진짜 마음에 들었어 이거.
아, 다행이다, 정말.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요.
예쁘다.
어디야, 이거? 지금 베이글 집인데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데가 있고.
여기 되게 예쁘다.
예쁘지?
응. 되게 예쁘다.
예쁘지?
네. 진짜 유러피안 스타일이네.
힘들게 고른. 그치?
아, 엄청 힘들게 골랐어. 아, 맛있어야 될 텐데. 근데 이 위에가 나 천도복숭아여서 계속.
맛있어?
오늘이 굉장히 잔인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아침에 확인을 하긴 했지만. 뭐 어떻게 하라고.
힘들었어.
안아주고 싶었어. 확 떨어진 건 아니고 오르지가 않은 정도인 건 거네. 그냥.
그니까 화학적 유산이겠지 이제.
그치.
그 2차 때 더블 이 되지를 말던지.
버티기 힘들지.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든 거지 내가. 아까는 진짜 힘들었어. 옆에서 초음파 보고 엄청 기뻐하는데 나는 슬펐어. 이나?
너는?
나는 못 먹어. 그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지금 차가 고장나가지고 거의 3시간째 <laughs> 견인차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오늘 너무 다이나믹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상황들이 연달아 터지는 느낌 같아서.
그니까 답답.
왜 차까지 말썽이냐고 짱나게! 예!
맞아.
맞지.
진짜 이게 웬 난리야. 밤중에.
그러니까. 다이나믹한 경험이다 정말.
나 이런 대형 화물차 처음 타봐가지고.
처음 타봐?
어, 나 완전. <laughs> 이게 웬일이야 진짜. 그래도 집에 12시 전엔 갈 수 있.
어.
가라. 빨리 가라.
핏비가.
우리 짝이는 어쩜 그렇게 나는 막 열받는데 이렇게 차분해 항상.
응. 응. 내가 자기 공감해준다고 똑같이 열받아 하면 더 그럴 거 아니야, 마음이. 내가 나라도 조금 정신 차리고 자기를 다독여줘야 자기가 안정감을 갖지. 안 그래?
결혼을 잘했어.
응.
고마워.
네. 응.